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네, 총상금 십오억, 일 인 상금 최대 어, 삼 점 이억 원. 어마어마하죠? 네, 탐나죠? 그러나 우리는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<laughs> 한 잔 먹고, 네, 하는 걸로. 네, 참가만 해두시고요. 첫 참가자만 가능하니까, 네, 지난달에 못 받으신 분들, 네, 미래에셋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면요. 네, 어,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났더니, 네, 아직도 정신이 좀 멍해요. 몇 시간 못 잤더니. 네, 미래에셋 실전투자대회 해외주식 선물옵션 리그, 네, 이 차 리그 선정기간 유월 칠일, 칠월 사일. 네, 지난달에, 어, 지난달인가 제가 알려드렸었는데, 어, 끝나버려가지고, 네, 저는 받고, 여러분은 못 받고, <laughs> 네. 누르면 어마어마하죠? 네, 삼 점 이억 원, 뭐 십오억 원, 네, 이거 누가 받나요, 이런 거는. 네. 개인 고객, 해외 상장 주식, 해외 파생, 실전투자대회 M 글로벌 리그 참여하기, 이걸 누르면 되고요. 어, 우리가 받을 건 이게 아니라, <laughs> 네, 좀 받았으면 좋겠지만, 네, 디펜더, 레인지로버, 네, 자, 두 대 사야죠, 레인지로버는. 네. 어, M 챔피언스 리그 라인업 등록 이벤트, 네, 여기에 참가만 하면은, 네, 아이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니까 참가해서 받으시면 될 거고요. 일 차 리그 참가 신청서는 안 되니까, 네, 뭐 다른 거 뭐 스페셜 리그 뭐 이런 거 많은데, 네, 네, 뭐, 뭐죠? 네, <laughs> 이런 거 해야 되나요? 네, 뭐 하시든 안 하시든 본인 자유고, 네, 우리는 주는 것만 받고, 네, 정신 바짝 차리고, 네, 아직 문자로 오니까요. 네. 어, 이벤트 유의사항은, 어, 모바일 상품권으로 오니까 연락처를 업데이트 잘 하시고, 스팸 처리하면 안 되고, 어, 육십 일 기간, 어, 유효기간이 있고 연장이 불가능하며 팔월까지 지급을 한다. 네, 좀 더울 때 오겠네요. 어, 일 회만, 일 회만 되니까, 네, 가족들 있으면 가족들 한 잔씩 먹고 단체로 <laughs> 스타벅스에서, 네, 커피 한 잔씩 다 드시면 되겠네요. 네. 그리고, 네, 예, 엘비르 쌤이죠. 저 같은 경우에 만 육천백 원인가 이백 원 정도에, 네, 한 삼백 주 이상 산 것 같아요. 네. 일단 샀는데, 네, 그 만 오천 원 정도를 손절로 생각해가지고, 네, 갖고 있는데 만 오천 원 이하로 빠지지도 않네요. <laughs> 팔고 빠져나가려고 그래도. 네. 뭐, 월요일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네, 오후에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손절, 매수를 하게 되면은 항상 저는 그 손절을 생각해요. 언제 팔 건지, 언제 매도를 할 건지, 어느 정도 손해가 나면은 팔 건지 그런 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, 네, 여러분들도 혹시나 사게 되면은 그냥 무작정 사지 말고 이 정도 손실은 감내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대한해운 실권주 올려드렸는데, 대한해운 실권주는 최대 청약 수량이, 네, 실권주 공모수랑 같죠. 팔백사십 얼마, 몇만 주죠. 돈 있으시면 이빠이 풀러 넣어서, 네. 네, 좀 더 올랐죠. 네, 자신 있으면. <laughs> 어, 월요일 화요일이니까요. 네, 월요일 날 다시 경쟁률이나 이런 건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.